선우은숙과 재혼한 유영재 사이 갈등의 골이 깊어지면서 파혼까지 이야기가 나오는 충격 상황이 전해졌다. 두 사람은 만난 지 팔 일 만에 결혼을 약속하고 두 달 만에 혼인신고를 하는 초고속 재혼을 진행한 것으로 전해졌는데 서로에 대해 잘 알기도 전에 너무 빠른 결정을 한 탓인지 성격 생활 방식 등이 맞지 않아 갈등을 빚으며 재혼 팔 개월 만에 파혼설까지 나오게 된 상황이다. 두 사람은 신혼여행 내내 맞지 않은 모습을 보였는데 선우은숙은 유영재와 대화 중 결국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다. 선우은숙이 눈물을 보이며 자신을 사랑해달라고 애원했지만 유영재는 냉정하게 뒤돌아서 밖을 나가버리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는데 재혼한 지 일 년도 안 된 두 사람 사이 애정이 식은 듯한 유영재의 모습에 충격이 더해지는 상황이다. 앞서 선우은숙은 남편 유영재의 십억 원대 빚을 갚아주고 결혼했다는 소문의 진실을 방송을 통해 밝히기도 했는데 선우은숙은 동치미에 출연해 출연자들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 출연자 최홍림은 지금 빚이 하나도 없냐는 질문을 했고 이에 선우은숙은 내가 그것 때문에 죽어가는 사람이다라고 울분을 터뜨렸다. 선우은숙은 십억 빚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이유에 대해 언급했는데 선우은숙이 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 어떻게 갑자기 결혼을 하게 됐냐는 사람들의 질문을 받았고 이에 선우은숙은 그냥 인연이 돼서 하게 됐다고 답했다고 한다. 이에 출연자였던 김구라는 남편이 빚이 있으면 결혼하기 쉽지 않아요 라고 했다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는데 이때 선우은숙은 빚이 있어도 괜찮다라고 했고 출연자였던 김숙이 옆에서 언니 남편이 만약에 빚이 십억이 있어도 결혼해요 라고 했다며 이에 선우은숙은 그게 무슨 상관이야 라고 당시 대답을 하게 되며 해당 방송 이후 유영재 빚 십억 원 선우은숙이 갚아준다는 기사가 나오기 시작했다고 설명했다. 선우은숙은 유영재에 대해 내가 동치미에서 입 다물고 있는 이유가 있다. 빚도 없고 그냥 열심히 산다. 여기 아나운서 월급 다 아시지 않냐. 뻔하잖나. 그래도 관리비는 자기가 낸다고 언급했다. 이로보아 유영재가 십억 빚이 있다고 하는 것은 당시 방송에서 잘못 전달된 이야기였으며 유영재가 실제 돈을 많이 벌고 재산이 많은 것은 아니지만 빚은 없는 것으로 전했다. 유영재는 현재 선우은숙이 신혼집으로 해온 곳에 함께 생활하며 난방비, 관리비 정도만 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유영재는 선우은숙에 비해 재산이 없고 하는 일도 고정급여라 돈이 얼마 없는 것으로 전해진다. 이 때문인지 유영재는 선우은숙과 함께 생활하며 겨울에 난방도 못 틀게 하고 식비도 만 원 이상 못 쓰게 한다고 한다. 여러가지 제약을 두며 선우은숙은 서초동의 고급 빌라를 신혼집으로 마련해왔지만 유영재는 관리비와 난방비 등이 자신의 돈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를 아끼고 있는 상황으로 전해졌다. 적어도 선우은숙이 마련해온 신혼집에서 편하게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은 행동이 아니었을까 싶다. 유영재와 선우은숙은 재혼 팔 개월 만에 첫 신혼여행을 떠났는데 이곳에서도 큰 갈등을 드러내며 위기를 겪고 있는 상황이다. 짐 싸는 것부터 갈등이 시작됐는데 필요한 짐을 챙기는 선우은숙과 달리 유영재는 딱히 필요한 게 없다며 옷가지 몇 개만 툭 챙기는 모습을 보여 상반된 두 사람의 스타일이 갈등을 빚었다. 또한 짐을 챙기던 중 선우은숙이 여행을 위해 준비한 커플 등산화를 본 유영재는 우리 형편에 이런 거 사도 되냐. 난방비도 아껴야 한다라고 선우은숙을 타박하는 모습이었다.
첫 신혼여행을 떠나며 설레이는 마음으로 준비한 선우은숙의 커플 선물에 유영재는 고마운 마음보다는 돈부터 생각하며 타박을 주는 모습에 선우은숙과 유영재의 갈등이 깊어지는 상태다. 특히나 두 사람이 신혼여행에 가 싸움을 한 뒤 결국 선우은숙이 눈물을 보이는 모습이 포착되며 두 사람의 향후 관계가 어떻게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된다.